지난해 재무제표 감사에서 비적정 의견을 받은 상장사가 총 예순다섯 개사로 집계되었습니다. 이 중 스물한 개사는 이 년 연속 비적정 의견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금융감독원은 작년 결산 상장법인 중 외국기업 등을 제외한 이천육백이 개사의 감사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이러한 통계가 나타났다고 삼십 일 밝혔습니다. 비적정 의견을 받은 기업은 전년 대비 증가했습니다. 전년도에 비해 비적정 의견을 받은 기업 수는 열두 개가 늘어나 총 예순다섯 개사에 달했습니다. 이 중 의견 거절 기업이 쉰일곱 개사로 전년보다 열한 개사가 증가했으며, 한정 의견을 받은 기업은 전년도보다 한 개사가 늘어난 여덟 개사였습니다. 의견 거절은 감사인이 정상적인 감사 업무를 수행할 수 없거나 기업의 존립에 심각한 의문이 제기될 만한 사항이 있는 경우 부여됩니다. 비적정 의견의 주요 사유로는 계속기업 불확실성이 가장 많았으며, 이는 총 서른세 곳에 해당되었습니다. 감사범위 제한과 관련된 주요 사유로는 종속 관계기업 관련 사항이 스물두 건으로 가장 많았고, 기초 재무제표 관련 사항이 열여섯 건, 특수관계자 거래가 열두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러한 사유는 중복될 수 있습니다. 적정 의견을 받은 기업 중에서도 감사인이 계속기업 관련 중요한 불확실성이 있다고 명시한 경우가 있어 이는 총 아흔여덟 개사에 달했습니다. 금융감독원은 이러한 사항들이 감사 의견과 관계없이 높은 투자 위험을 시사하므로 정보 이용자들은 유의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작년 회계연도 재무제표에서 적정 의견을 받은 상장법인은 전체 분석 대상인 이천육백이 개사의 약 구십칠 점 오 퍼센트로 예년 수준을 유지했습니다. 시장별로 보면 코스피 상장사의 적정 의견 비율은 구십팔 점 일 퍼센트, 코스닥은 구십칠 점 삼 퍼센트, 코넥스는 구십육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. 자산 규모가 큰 기업들 가운데에서는 태영건설 한 곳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기업이 적정 의견을 받았습니다. 반면 자산 규모가 천억 원 미만인 기업들의 적정 비율은 상대적으로 낮아져서 약 구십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 내부 회계관리제도 감사에서도 유사한 경향이 나타났습니다. 내부 회계관리제도가 적정이라고 평가받은 상장법인은 전체 분석 대상인 천오백팔십칠 개사의 약 구십칠 점 삼 퍼센트인 총 천오백사십사 개사가 적정을 받았습니다. 반면 내부 회계관리제도의 감사에서 비적정 의견을 받은 상장법인은 총 마흔세 개사였으며 이 중 의견 거절이 스물여섯 개사 그리고 부적정이 열일곱 개사를 차지하였습니다.